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이너스 전주현 팀장입니다. 형님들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를 찾으실 때 일반적인 아이지를 올리면 형님들께서는 몹시 실망하시고 쳐다보지도 않으십니다. 오늘 이 차량 캘리그래피 등급의 실내 베이지 시트로 준비했거든요. 형님들께서 가장 만족하고 좋아할 만한 녀석이니까 아마 끝까지 집중하셔야 형님들께서 아, 이거는 내가 사야 돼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우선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보시죠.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이너스 전준현 팀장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정말 제 채널에서 인기가 너무 많고 올렸다 하면 나가고 올리면 나가는 그런 녀석이죠. 네, 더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예, 이 차량은 캘리그래피 등급이에요, 전반적으로. 그리고 지금 주행 거리도 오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캘리그래피 등급의 오만 킬로미터대 차량, 거기에 실내 베이지, 거기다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 예, 금액 자체도 뭐 옆에 지금 나오고 있겠지만 굉장히 좋을 겁니다. 너무나 만족스러운 녀석으로 준비했거든요. 이게 중고차 시장에서 일 인 신조 차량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또 이 감성을 또 아주 그냥 뿜뿜 올릴 수 있는 그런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제 기억엔 이때까지 제가 이 실내 베이지 시트 차량을 한 다섯 대 정도 올려드렸는데 정말 일주일 안에 모든 게 다 판매가 됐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녀석일 것 같고요. 어, 항상 그래요. 이 형님들께서 차량을 구입하실 때 내가 차량을 구입을 하고 나서 엔진이나 미션 때문에 예, 이게 문제가 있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이렇게 지금 차량 자체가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관리를 하고, 네, 제가 제 눈으로 직접 하부까지 다 확인한 이 차량은 정말로 믿고 구입하셔도 될 것 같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로 그냥 시간을 아끼셔서 제가 지금 이렇게 사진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네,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받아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아, 진짜 형님들 뭐라 그럴까요? 또 이게 선착순 또 한 대밖에 없으니까 이게 하, 어떡하죠? 차는 두 대를 준비를 해야 되나? 그만큼 제가 지금 너스레를 떨고 있는데 너무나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앞쪽에 외관 모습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전체적으로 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뭐 이건 세차하면서 묻은 거니까 빼고, 네, 라이트 부분도 배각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캘리그래피 등급답게 전체적으로 앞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그리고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반사판이 이쪽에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자율주행이나 이런 부분들 좋고요. 그릴 부분도 끝에서 끝까지 쭉 빠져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큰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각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보닛 상태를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딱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잖아요. 깨끗해요. 근데 약간의 스톤 칩, 돌팀 이런 것들은 전면부기 때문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속주행할 때 고속도로나 이런 데서는 생기기 때문에 꼭 그런 부분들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 휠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미세한 조금 이런 스크래치 빼고는 너무나 상태 좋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퓨터 부분도 보게 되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 뒷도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볼 건데, 아, 전반적으로 뭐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예, 정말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 썬팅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괜찮습니다. 아, 그냥 차가 딱 그냥 나는 세단이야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펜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휠 상태 나쁘지 않은데 이쪽에만 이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있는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요. 타이어 tread는 여기도 한 사십 퍼센트 남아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살짝 붓칠의 흔적이라고 해야 될까, 이쪽 부분 아니네요. 네, 그 세차하면서 묻은 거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제가 너무 꼼꼼해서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려야 됩니다. 자, 뒤에 리어 부분을 볼 건데 사실 이 엉덩이 부분이 일자형 테일 램프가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요. 그래서 저녁에 보셨을 때 너무나, 어, 형님들은 다른 차량을 봐야겠지만 너무나 이쁘고, 범퍼라든지 그리고 트렁크 lid, 썬팅 상태 부분 전반적으로 다 굉장히 좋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막 손 넣고 찾지 마세요. 여기 버튼 누르시면 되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너무나 좋습니다. 이 대형차답게 공간 자체가 좋은 거는 형님들도 아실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뒤에 휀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휀다 부분 보게 되면은 뒷 휀다 부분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고 약간의 조금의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어, 끝에 쪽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금일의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실내 투톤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안쪽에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시트도 짱짱합니다. 그래서 딱 내가 탔을 때 이 실내 감성이 너무나 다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일반적인 그랜저하고 비교할 때 이 실내 투톤은 정말로 너무나 이뻐요. 그거는 타시는 분들만 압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전반적으로 상태도 나쁘지 않고, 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퓨터 부분도 네, 깔끔하죠. 네, 있는 그대로 확인해 드릴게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괜찮고요. 휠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저하고 다 확인했어요. 주행거리도 괜찮고요. 안에 실내 베이지 투톤 시트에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아, 이거만 들어도 좋은데 실내 베이지라는 이 감성 자체가 사실 전국에 매물도 많이 없고요. 요렇게 또 주행거리가 좋은 것도 별로 없어요. 진짜 형님들께서 이 내 차 마련에서 차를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 정말로 후회 없는 녀석.
그리고 정말로 괜찮은 녀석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답게 시동이 확 걸리지 않고요. 소리가 나지 않으면 시동이 걸렸나 안 걸렸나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보, 이게 후방 카메라입니다. 어우, 제가 미쳤나봐요. 이쪽 앞에 보시면은 계기판에 후측방 모니터 옵션, 후측방 모니터 옵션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만 이천사백십 킬로미터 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들어가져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옵션적인 사항들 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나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도 너무 깔끔하고요. 투톤 베이지 시트 어떻습니까, 형님들? 실내 기가 막히죠. 거기다가 ambient light 이런 부분들 너무나 괜찮습니다. 진짜 너무나 괜찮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고 전체적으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도 영상 속에 항상 말씀 올리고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은 이쪽 부분도 너무나 깔끔하죠. 그리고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무선 충전 가능한데 기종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 파악해드리면 핸들 열선은 여기 터치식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통풍 열선 여기 옆에 동승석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차량 키는 카드 키 하나, 이렇게 키 하나, 스마트 키 하나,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다는 걸 말씀 올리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꼭 확인하시고요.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 연장선 들어가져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까지 확인을 드리고 있는데 정숙성 최고입니다. 예, 그리고 블랙박스는 따로 없어요, 형님들. 그리고 하이패스 요 카드는 이쪽으로 꽂으시면 되니까요. 이런 부분들 봐주시면 되는데, 와, 연비 좋죠, 형님들. 정숙성 끝내주죠. 이런 부분들 다 생각하신다 그러면 역시 하이브리드가 전기차보다는 낫다라는 부분 확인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